혈관 나이 20년 젊게 하는 음식 3가지. 요즘 머리가 띵하고 자주 깜빡하신다면 나이 탓으로만 넘기지 마세요. 뇌로 가는 혈관이 막히기 시작했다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방치하면 치매, 뇌경색까지 올 수 있는데요. 이 세 가지 음식을 꾸준히 챙겨 드셔도 혈관을 깨끗하게 되살릴 수 있습니다. 첫째, 레몬입니다. 레몬의 강력한 유기산이 혈관 속 나쁜 찌꺼기를 녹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듭니다. 둘째, 석류입니다. 석류는 뇌혈관의 염증을 막아주고 특히 씨앗째 갈아 마시면 뇌세포 보호 효과가 아주 뛰어납니다. 셋째, 생들기름입니다. 볶은 참기름과 짠 음식은 혈관에 독이 되니 생들기름을 챙겨 드세요. 뇌혈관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최고입니다. 오늘부터 레몬과 석류 그리고 생들기름으로 혈관 나이를 20년 되돌려 보세요. 머리가 맑아지는 놀라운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. 이 좋은 정보 소중한 분들과도 꼭 함께 나눠보세요.